안녕하세요. 김정호의 경제탐사. 오늘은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의 경제적 영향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이번 사태 때문에 많은 나라들이 타격을 받았는데요. 한국이 가장 심각한 타격을 받고 있고 당분간 그럴 것으로 보입니다. 니케이 아시아 리뷰가 일본 경제연구센터와 공동으로 이번, 이번 사태가 각 나라에 끼치는 피해 정도를 계산을 했습니다. 유럽연합이 작성한 산업연관표라고 하는 것을 활용해서 계산을 한 것인데요. 두 가지 충격파를 추산을 했습니다. 첫째, 중국 제조업 생산이 백억 달러 줄어들 경우에 각 나라의 중국에 대한 수출이 얼마나 줄어들 것인가, 이런 것이고요. 두 번째는 수입 측면인데요. 중국의 중간재 부품을 들여다가 생산할 경우에 중국 내 생산에 차질이 생기면 다른 나라, 그것을 수입해다가 쓰는 국가들도 생산 차질을 빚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우한폐렴 사태로 인해 가지고 중국의 전장 부품 업체가 문제가 생기니까 현대기아차 공장의 가동이 중단된 것, 바로 이런 사례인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수입 측면입니다. 결과는 옆에 표와 같습니다. 수출 측면의 경우에 짙은색 막대 그래프 있는데요. 중국 내 백억 불 생산 차질이 빚어진다면 한국에 얼마나 생산 차질이 빚어질까? 한국에는 삼억 달러 정도의 수출품 생산 차질을 가져옵니다. 일본은 이 점 오억 달러고요. 미국은 이억 달러. 뜻밖에도 대만은 이억 달러가 채 안 돼요. 우리보다 더 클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계산 결과를 보면 한국이 가장 수출 타격을 크게 받는 것으로 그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한편 이 수입 측면의 경우에 이 옅은색 막대 그래프로 나타나 있는데요. 중국 내에 백억 달러 생산 차질, 그것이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각국의 수입 측면에 대해서. 한국에는 이억 달러의 생산 차질을 초래할 것으로 추산이 됐습니다. 이것은 일본과 크기가 같아요. 근데 미국은 좀 크군요. 미국은 거의 사억 달러에 육박을 합니다. 이 두 가지 효과를 합칠 경우에 한국에 오는 피해는 오억 달러 정도가 되죠. 미국을 제외하면 제일 큽니다. 그런데 경제 규모를 고려했을 경우에 한국이 미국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충격의 정도가 심한 겁니다. 자, 근데 이것은 여러분 잘 새겨서 들으셔야 되는 게, 이게 중국의 백억 달러의 정도의 생산 차질이 있을 경우에 그게 다른 나라에 얼마나 차질을 줄 것인가라고 하는 걸 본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이 백억 달러 차질이 생기면 한국은 오억 달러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앞으로 중국이 이백억 달러, 삼백억 달러, 사백억 달러의 생산 차질이 생긴다면 우리나라도 오억 달러, 십억 달러, 십오억 달러 이렇게 생산 차질이 따라서 온다는 그런 연구 결과인 겁니다, 이게.
중국의 생산 차질이 한국의 굉장한 생산 차질을 가져다 주는 이유가 뭐냐? 이것은 우리나라 기업들이 중국에 지나치게 의존했기 때문인 겁니다. 이 그래프는요, 블룸버그 통신이 보도한 것인데요. 이천십오 년 기준입니다만은 각 나라들이 해외에서 수입하는 중간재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중국산 비중이 얼마나 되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색깔이 짙을수록 수입 중간재 중에서 중국산 비중이 높은 걸 뜻하는데요. 한국은 색깔이 가장 짙은 나라 가운데 하나죠. 세계 평균이 대개 이십 퍼센트 수준인데요. 한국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멈춰서게 되면 한국 경제도 심각한 타격을 입게 되는 거죠. 그동안 한국 기업들이 중국을 너무 믿었어요. 삼성, 엘지, 현대차 모두 중국에다가 올인을 한 거죠. 사운이 중국에 달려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한 겁니다. 그것은 단순히 중국의 제조 원가가 낮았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중국이 경제력도 더 커지고 정치도 자유민주주의에 근접할 거라는 막연한 기대를 갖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중국에다가 올인을 했다고 봐도 되는 거죠. 십 년 전을 돌이켜 생각해 보면요, 저도 비슷한 기대를 갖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삼 년 시진핑 이후에 중국이 급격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일당 독재를 넘어서 일 인 독재의 나라가 되어버린 겁니다. 세계적으로도 중국몽을 앞세우면서 중화제국의 패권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가까워지는 나라는 그 나라 자체가 전체주의에 전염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나 중국은 이제 한계에 봉착한 것 같습니다. 세계 패권을 추구하다 보니까 세계의 여러 나라들과 마찰이 빚어지고 있어요. 미중 무역전쟁, 그것은 가장 눈에 띄는 이 마찰인 거죠. 다른 나라들과 싸움이 잦아질수록 중국 물건을 밖에다가 내다 팔기도 어려워집니다. 당연히 경제가 타격을 받죠. 국내적으로 보더라도 말이에요. 중국 국내 말이죠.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이어서 이번 우한폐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터졌습니다. 이것은 일 인 독재 체제의 한계를 보여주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경제적으로 보더라도 이 국진민퇴, 즉 민간기업이 퇴조하고 국영기업이 계속 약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럴수록 경제 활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중국의 경제 발전을 가져다 줬던 것은 민간 기업들의 엄청난 번성이었거든요. 그것 때문에 발전을 한 것인데 그 민간 기업들이 지금 다 퇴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공산당 때문에 그러는 거죠. 그 대신 국영기업, 공기업들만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경제 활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이제 한국 기업들도 글로벌 서플라이체인도 다시 구성해야 합니다. 중국에 올인하는 것은 너무 위험해요. 공산당이 발톱을 드러내면 경제고 뭐고 다 망하는 겁니다. 중국이 아닌 다른 곳으로 생산기지를 옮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많은 나라의 기업들이, 많은 이 다국적 기업들이 중국에서 빠져나와서 다른 곳으로 옮겨가고 있죠. 베트남으로 가고 또 미국 본토로 가고 이렇게 옮겨가고 있습니다. 물론 익숙한 것을 버리고 새로운 것을 시작한다는 건 매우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멀리 보고 당분간은 그 고통을 견뎌야만 할 것 같습니다. 김정호의 경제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